쉿! 송고 콰이어트타임. 고난주간 매일 삼 분 묵상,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따라가기. 여러분, 많이 놀랐죠? 놀라지 마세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더 이상 여기에 계시지 않답니다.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많이 놀랐죠? 예수님이 장사된 지 삼 일째 되는 날, 아직 어두울 때에 마리아와 몇몇 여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하지만 그곳에 예수님의 시체는 보이지 않았어요. 오직 비어있는 무덤만 있을 뿐이었죠. 그 두렵고도 신비로운 현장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일의 첫날 동틀 무렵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다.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났다. 주님의 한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무덤에 다가와서 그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았다. 그 천사의 모습은 번개와 같았고 그의 옷은 눈과 같이 희었다. 지키던 사람들은 천사를 보고 두려워서 떨었고 죽은 사람처럼 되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너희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찾는 줄 안다. 그는 여기에 계시지 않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는 살아나셨다. 와서 그가 누워 계시던 곳을 보아라. 그리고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전하기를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그들은 거기서 그를 뵙게 될 것이라고 하여라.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이다. 여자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이 엇갈려서 급히 무덤을 떠나 이 소식을 그의 제자들에게 전하려고 달려갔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께서 여자들과 마주쳐서 평안하냐 하고 말씀하셨다. 여자들은 다가가서 그의 발을 붙잡고 그에게 절을 하였다. 그때 예수께서 그 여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가서 나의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러면 거기에서 그들이 나를 만날 것이다.
오늘 아침 혹시 태양을 보셨나요? 부활주일에 어울릴 만큼 아주 크고 붉고 밝게 빛나는 자, 목사님 손에 꼽을 만큼 멋진 태양이었습니다. 아마도 오래전 예수님의 죽음으로 절망 속에 빠져있던 제자들이 맞이했던 그 첫 번째 부활절 아침에도 이런 태양이 떠오르지 않았을까 그렇게 상상될 만큼 진짜 멋진 풍경이었어요. 어, 그런데 때론 우리 삶에 어, 나에게 과연 아침이 찾아올까 싶을 만큼 길고 어두운 밤과 같은 시간이 계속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무덤에 계신 것처럼 침묵하시고 또 더 이상 내 삶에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런 우리에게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을 걸어옵니다. 너희가 아직도 십자가 달려 죽은 예수를 찾느냐? 예수는 더 이상 죽음 가운데 계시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나셨다. 죽은 예수가 아닌 승리하신 다시 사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혹시 고민과 어려움 속에서 길고 어두운 밤을 보내고 있는 친구들 있나요? 지금은 비록 두렵고 지루한 밤이 지속되지만 아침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러니 조금 더 힘을 내고 포기하지 마세요. 부활은 믿는 자에게 소망과 위로가 되는 능력입니다. 부활의 주님과 함께 길고 어두운 밤을 지나가고 여러분의 삶에 밝은 태양과 함께 빛나는 새날이 찾아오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어, 지난 고난주간 동안 목사님의 이 미친 연기력을 참아내고 끝까지 함께 해준 우리 쉿 콰이어트 타임 애청자 우리 친구들과 또 우리 선생님들 참 고맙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고요. 이 긴 밤을 말씀으로 채운 만큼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아침이 성큼 다가왔기를 소망합니다. 이 밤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을 새로운 아침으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을 다시 만나시기 위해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한때 자신을 배신했던 제자들임에도 말이죠. 주님이 나를 기다리시는 나의 갈릴리는 어디일까요? 주님을 처음 만난 곳, 그리고 새롭게 만날 곳. 여러분의 갈릴리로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그곳에 먼저 가신 주님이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쉿! 송고 콰이어트 타임. 잘 자요.